아, 얼굴 부은 거 봐. 아, 안녕하세요, 송대익입니다. 여러분, 지금 건대에 왔습니다. 예, 오늘 여착모 모임이 있어요. 일단 제이는 촬영이 있어서 이따가 합류할 거고 현서 먼저 만나기로 했어요. 아.
야, 이 정도면 우리 둘이 커플 채널 아니냐?
<laughs> 여기가 건대라는 곳이야?
아, 그러니까 오늘 어디 갈 거냐면 저기 오늘 저희 가려고 오늘 건대에서 만났거든요.
야, 천만 탈모인한테 진짜 처맞고 싶어? 그리고 승배 아버지도 탈모셔.
아니 엄청 숨 많으시던데?
그래?
응.
홀라당.
마라샹궈 먹으러 갈래?
야, 나 마라샹궈 안 먹어봤어.
먹어볼래? 여기가 그 아니야, 니 얼굴이 더 짜.
너무 짜지 않나? 야, 다이어터가 <laughs> 다
아, 근데 니 진짜 관리한 척 좀 그만해. 짜돈 말고 달건 뭔 상관이야. 넌 이미 뚱땡인데.
<laughs> 관리하는 돼지야. 서울이라고 뭐 크게 다를 거 없는 거 같아.
아니, 똑같지 사실.
그지?
어, 다 똑같아. 근데 서울인데 또 서울인 이유가 있는 거지.
없던데? 진짜 뭐 데이트 하려고 하면은 뭐 영화, 카페, 밥 이게 다잖아.
너 데이트 모텔에서밖에 안 와. 그러니까 모르는 거 아닐까?
맞아. 근데 맨날 대실했어.
호텔과 모텔 그 어느 사이.
근데 모텔 값이 너무 비싸서 대실은 좀 싸거든. 저녁.
대실 뭐야?
아, 너는 바로 그냥 오빠 방으로 갔구나.
어? 메뉴 다 물어가야 돼.
아, 메뉴를 담아?
일로 와. 일로 와.
어우, 최악이야.
왜?
너무 많아.
아니야, 너 먹고 싶은 거 말해봐.
나 콩나물 많이 먹어.
숙주 말고 콩나물?
아, 숙주도 먹어야 되는데 나 요즘 진짜 사면딸 쳐버려가지고 진짜 제어 시켜야 돼 진짜. 아, 나 이러다가 진짜 즉사해 그냥.
그냥 바로 죽으면 안 될까? 너 버섯 좋아해?
좋아해 좋아해. 버섯 부족하면 그냥 내 바지에서 그냥 꺼내버려. <laughs> 죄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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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너 소주 뭐 먹을 거야?
소주 자연스럽게 먹는 거야?
어, 시켜야지.
순수하게 밥 먹으러 온 줄 알았어.
야, 너랑 밥을 그냥 왜 먹냐? <laughs>
아, 나 오늘 얼굴 왜 이러냐. 아, 개빡치네 진짜로.
아, 근데 매번 촬영 때마다 그 말 하긴 해. 얼굴 왜 그러냐고. 그러면 이거는 오늘만의 문제가 아니잖아. 받아들여, 받아들여.
너는 메타인지가 안 돼 있다.
어, 지금. 나 알아, 괜찮아. 나 최근에 악플 달린 거 읽어줄까? 박현서 입술 누가 존나 세게 때렸냐? 화장 안 하면 존나 헐어 있어 보이고 화장하면 존나 쥐새끼처럼 들창이네, 키키.
팩트 위주네 근데.
어쩌라고. <laughs>
아, 근데 우리 제이 오기 전에 그냥 집 갈 것 같아.
땅콩 소스 있어야 되는데 아쉽다.
왜 그러는 거야? 뭘 어떻게 먹어야 되는데?
예를 들어 수제비 먹고 싶으면 수제비 먹고 다 감자 먹고 싶으면 먹고 그냥 양념이 다 배어 있으니까.
삼겹에 상엽 장경채, 얘 뭐지? 이름? 성시경인가?
정경채?
정경채.
성경채? 청경채. <laughs>
성경채.
개맛있지?
괜찮다. 나쁘지 않다.
그치 그치 그치.
진짜 너 쪼사 먹는 거로 진짜 개패고 싶다. 너 나중에 승배 어머님이랑 아버님 뵈면은 쪼사 먹을 거야?
어.
아버님이 이런 거 되게 싫어하셔. 경찰이시잖아. 바로 그냥 주먹으로 반지 껴가지고 퍽 칠 수도 있어. 아버님 여자 남자 없으실걸?
아버님이랑 어머님 둘 다 뵌 적 있는데.
머리 까진 분 말하는 거. 제이야. 아니 나한테 왜 보이스톡 했어? 내 번호 몰라?
내 번호가 왜 없지?
너네 진짜 안 친하다.
너 내 번호 있어?
아, 있지. 아니야?
아, 맞아.
근데 야, 너는 아, 내가 그때 결혼식 안 가지고 삭제했어?
아니, 그게 아니라 내 번호가 없지? 아, 아니면 뭐 재열이 필요해 지금?
근데 제이가 진짜 곁을 안 주는 애야. 이게 너가 서운할 필요가 없는 게 제이는 원래 그래. 제이 뭐 유부녀인데 곁을 줄 필요 없잖아 너한테.
아, 그지. 근데 아, 그지.
서운할 필요도 없고. 근데 그것도 너가 선을 너무 많이 준 것도 있지. 제이는 괜찮다는데 너가 제이님 자꾸 제이님 이러니까 곁을 주고 싶어도 존나 주기 싫겠다. 어?
내가 제이 좋아하나?
아, 뭐 썸네일이 필요한 거야?
아니야.
<laughs> 좋아하나? 이 지랄.
그러니까 너가 태연이 불편해하듯이
아, 근데 그거는 그거야. 너무 잘생겨서.
승배랑 나는 어정쩡하게 생겼냐?
쩡쩡도
보다 안 돼.
좋은 편인데 어설픈도 좋은 편 아닌가?
어설픈?
너무 잘생겨서 부담스러워?
제이는 그 정도는 아닌데? 최근에 보니까 더 아닌데?
너 제이 살쪘다는 말 금지다 절대. 장난으로도. 제이 지금 약간 자존감 낮아졌어.
알겠어. 아, 알겠어, 알겠어.
배란유도제 맞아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57kg까지 쪘대.
어. 아,
원래 51이었는데. 근데 엄청 많이 찐 거야. 그래서 좀 자존감이 많이 낮아져 있어.
살 빠졌냐고 해도 존나 조롱이잖아.
아, 이 새끼야.
아, <laughs> 예뻐졌다는 좀 너무 그렇잖아.
예뻐졌다 해. 아, 성숙해졌다 해.
그것도 너무 조롱 같잖아.
보기 좋다 해. 아, 하지마.
그것도.
<laughs>
아, 넌 어떻게 기침도 못생기게 하냐.
피할 수는 없어.
어, 깜짝이야.
제이야.
Hi.
나 어색하니까 나 화장실 갈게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가지마, 가지마.
아, 어색하니까 나 화장실, 아니, 화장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제이야, 잘 지냈어?
어, 제 가방 받을 수 있어?
아.
어.
너희들은 나한테 가방
나 좀 살 좀 안 쪄 보이게 좀 찍어주라.
노력해볼게. 아, 근데 미안한데 내가 더 많이 쪘어.
어, 너도 많이 쪘다.
어,
우리 안 본 사이에 서로 많이 쪘네.
우리 서로 살 얘기는 하지 말까?
그러니까 올해는 무조건 해야지.
아, 그래. 하지 말자.
어.
어, 하지 말자.
내년에 우리끼리 방향이 같으니까 걸어가면서 뭐 어때?
잘 지냈어?
어.
진지하게 물어보는 거야. 하면서 봤어?
우리 얼마 만이지?
한 1년?
뭐 생각 있어?
한 1년이야, 진짜?
어, 진짜 막말로 1년이야.
생각이 없어졌다.
대박이다.
근데 약간 어떤 생각이냐면 3학년 때 했다, 4학년 때 했다
어, 소주 시켰어?
어.
아.
고민하고 승환이 형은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. 좋다고 하지만 나는 여러 가지 진로 고민도
<laughs>
난 너, 아, 현서분 얘기하지.
그래서
술 오면
아, 왜 저래 표정. 계열밖에 뭐 술 본 척이야. 역겹도록 토할 것 같네. 씨. 아, 왜 저래? 어, 뭐 새로 시켰어?
어, 세로랑 제로 콜라.
어.
아, 내가 야, 아니, 앉아있어, 앉아있어.
아,
왜 그래, 왜 그래. 앉아있어.
아, 우리 컨셉 좀 이상하게 잡았다, 그지?
그니까.
어.
왜냐면은 개강하고 전화해도
아, 축하해.
아, 어, 뭐.
몰라, 몰라.
고민이다.
아, 내가 원래 씩씩하게 인사를 건넬라 했거든?
야,
뭐라 했어, 첫 마디?
가슴 커졌다, 이렇게.
아, 살쪄서 그래. 고마워, 제이가. 최고의 칭찬인걸?
너 진짜 유부녀의 가슴을. 야, 너 너무 야하잖아. 너 flirting이야? 이거. 고를 그렇게 찍어내면 어떡해. 잘 어울려, 잘 어울려. 쟤 이런 거 좋아한단 말이야. 머리 넣어, 머리 넣어.
그게 아니라 아니
진짜 살인마야.
아, 너 벌써 좋아해?
미친놈.
<laughs> 몰라?
얘가 나보고 살쪘대 먼저.
아, 그게 다르지.
아, 알겠어, 알겠어. 남자라 당했다? 아, 미안해. 아, 내 채널이 좀 더
너무 깝해 얘
아,
매워서.
채널은.
하자지. 좋아, 좋아.
이거 여기는 다 받아주면 안 되는 채널.
어.
이건 이제 잘 우리가 잘라야 돼.
응. 아,
아니야, 아니야.
이거 그러면 그대로 나간다고.
아니야, 아니야. 아예 아니야.
아, 맞아. 그대로 나가더라. 너 보니까.
그래, 나 봐봐. 나 피해자.
그대로, 응, 그대로 나가더라.
나 제일 피해자라고. 그 지금 멤버십으로 존나 쌓여있어. 나 좆되는 것들.
아니, 근데 뭔가 예전보다 편해졌어. 진짜로.
어, 그러니까.
알았어, 나 보면서 말하지 마.
진짜.
니네 둘이 봐, 왜 나를.
진짜 옛날보단 진짜 편해졌어.
아, 진짜로.
진짜.
어? 너 유클리스 왜 준비했어?
뭐야?
아, 나 진짜 이거 내가 아니, 아니.
그 심지어 복숭아? 복숭아는 무슨 의미야?
핑크?
엉덩이?
어? 어?
아,
와, 핑크는 생각도 못했어, 진짜.
아,
복숭아 핑크색이야. 핑크를 좋아하나 봐.
남자들의 로망이지.
그러니까. 제이야, 제이야.
제이는 지켜줘야 돼. 아니, 난 제이는 지켜줘.
나는 나 P야.
이건 나갈 거야.
아, 나가자.
마시고 나갈까?
아, 나가자. 여기 너무 덥지.
햇빛이 계열받는다.
응.
바로 피우면 되니까요.
제가 아, 나 옆에 현서여서 말 걸라 했는데 제이여서 놀랐어.
옆에 있는 게 뭐가 어때서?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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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보다 너무 가까웠어가지고.
아, 너가 선을 긋네.
뭐 하고 지내, 제이야?
애기 준비?
평탄하구나.
어.
재열이랑 사이 좋지?
어, 결혼하고 나서 좀 더 좋아졌어.
어, 그래? 재열이 잘 지내? 아, 나 재열이 안부를 잘 몰라서.
재열이 잘 지내.
아, 그래?
<laughs> 재열이랑.
내가 툭툭 끊기네 아주.
아니, 아니, 아니.
숨이 턱턱 막히네.
아니, 아니, 아니. 다 시켜. 내가 다 사줄게.
아, 야, 2차 내가 살게. 그럼 3차 1, 2, 4, 3 나누자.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그래, 우리 그렇게.
아니, 아니, 내 차량이잖아.
왜 그렇게 하자.
아니야,
아니야.
아니야.
그렇게 나누면 서운해. 토할 것 같아.
촬영이 아니라 여창모, 여창모, 여창모.
닥쳐 그냥. 그래, 2차 내가 살게.
아, 근데 너네 몇 시간 잤냐? 아, 진짜 나 한 시간도 안 자고 와가지고.
오늘?
섹시 섹시.
근데 술 먹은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유들인데. 아, 아야, 하지 마.
뭐라고 유즈라고?
유두.
어, 너 잠깐 잘 가릴게.
아야, 너 잘 가. 너 무슨 색깔인지 볼 걸, 쟤?
아니, 얘가
이게 색깔 찍고 얼굴에도 예뻐야 돼서 화장품. 이게 얼굴 존나 빠른 색깔 찍고 걔 비호거든. 내가 알아, 색깔 말 쳐봐서.
진짜 그건 있는 것 같아.
뭐?
약간 여자 수위랑 남자 수위가 완전 다른 것 같아. 여자 수위는 넘사야.
남자 훨씬 훨씬 더.
넘사야.
남자 하시면 어느 정도인데?
남자들은 그냥 단순하게. 근데 너네들은 막 디테일하게 얘기하잖아.
그치, 김부선 아줌마 반.
여기 좀 만져봐 이런 거.
어, 떡볶이 먹고 갈래? 여기 좀 만져봐.
은유적 표현.
그래, 여자들은 그렇게 F야.
근데 너는 <laughs> 이러잖아.
아, 감사합니다. 갔다 올게.
어.
<laughs>
아.
왜? 마음에 안 들어?
아니, 나 살이 너무 많이 쪘어.
아, 살쪄서? 나도 머리로 가려.
현서 언제 와? <laughs> 그 현서가 너무 재밌다 이러는 거야. 순간 드는 생각이 나 채주부로 돌아간 것 같다. 이 생각이 들어.
오.
채주부 때 너랑 이제 현서랑 많이 마셨으니까
그치, 많이 자주 마셨지.
재밌어.
다시 돌아올 생각은 없어.
아, 너무 염치 없어. 아니.
왜?
그리고 나는 내 주제를 알아.
왜 너 주제가 뭔데?
<laughs>
잘 가.
나 내가 할게.
내가 줄게.
아.
그러면서 혼자 보려고.
아니, 유부녀랑 어떤 프레임을.
물 좀 많이, 많이 주면 안 돼, 물 좀?
<laughs>
아, 유부녀한테 눈 들어도 이게.
아니.
아니, 더 줘.
아, 이게 너무 졸졸졸 싸, 승배처럼.
승배 칼칼칼이야, 미안한데.
아!
쑤시면 돼.
어?
어?
잘 나오잖아. 아, 네.
제이야. 아, 제이야. 이제 보니까 제이가 제일 악질이다.
아, 왜?
자꾸 어?
어?
어? 이러면서 어?
이게 중요해, 이 효과음이.
안주 장전 얘들아.
그래.
가자.
오케이.
가보자.
전 장전했어요, 저는. 근데 너 브라가 불편하니?
아니, 그게 아니야. 계속 내려가. 계속 내려가.
아, 네가 핑 얘기해서 얘 지금 신경 쓰이는 거잖아.
아, 안 되겠다. 나 옷 입어야겠다.
아, 이거.
아니, 그거 아니야.
보고 싶어하다고?
아니.
아니, 함께니까 보고 싶어다. 이거 한쪽만 빼.
아, 오케이. 이렇게, 이렇게.
한쪽 빼고, 이거 딱 좋다.
아, 난 반쪽도 좋아.
어?
뭐?
아니, 근데 너네는 화장 타임이 약속돼 있는 거야? 여자들은 난 궁금해.
약간 이제 한 명이 하면 이제 한 명.
아, 그래? 아, 난 궁금해. 맨날.
얘가 하면 아, 나를 보고 화장을 고치려고 하네.
<laughs> 맞아. 어? 전혀 존나 못생겼네 이러면서.
아.
아, 예뻐야지? 이러면서. 아, 제발.
아, 내가 살게.
부담스러워.
아니, 내 촬영이잖아.
제발, 아니야.
아, 다 챙겼지?
그거 녹화다.
아, 그런 거 알고?
네 개념.
어. 아, 로또를 왜 사냐고! 아, 카드 안 돼?
내가 사줄게, 셋이.
아, 진짜로? 아, 내가 결제할게. 혹시 될 수 있잖아. 아, 진짜. 사장님, 근데 제가 결제했는데 얘네들이 당첨되면 어떻게 돼요?
예. 누나 가져야지.
아, 누나 가져야 돼요?
아, 왜 싫어?
기분 좋게 나눠 가져야지.
아, 싫어!
먹고 튀어버리면 골치 아프지.
얘 먹고 튈 것 같은데요? 안 돼요?
원래 결제한 사람이 우선권이 있는 거야.
아, 그래요? 내가 결제할게요.
여기네! 여기네, 맛있다.
여기 가, 여기 갔어.
여기였네. 아, 감사합니다.
시카노코노코노코 호시탐탐 시카노코노코노코 호시탐탐.
뭐야, 너 화났어? 화난 거 알지?
아,
아니 근데 약간 나 너가 아예 그 무슨 웃기지 마. 내가 알아서 할게. 너 저리 가.
리드 영상이요.
아니, 그게 아니라.
나 편의점 갔다 올게. 아, 좋겠다, 너.
그게 아니라. 그게 아니라. 잠깐, 잠시만. 기다려봐. 약간 괜찮아?
응.
어떤 의미로 괜찮아? 그냥 집 가서 바로 자고 싶어? 아니면 뭘 더 하고 싶어? 아니면 더 뭘 더 먹고 싶어? 뭐 어떤 느낌이야?
아, 난 사실 3차까지 생각하고 있었거든.
3차 가, 이거 우리 근데 왜 3차야?
어, 맞아. 그래가지고.
4차 갈까?
응.
4차 가고 싶어? 4차 어디 가고 싶은데?
뭐든? 그냥.
콩나물 국밥집 갈래? 내가 아는 콩나물 국밥집 있거든. 괜찮아?
힘내 힘내 간발의 없어서 간발의.